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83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TQQQ 차이나 전기차도 안전제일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지인의 천연가스 사태 이후 혹시나 해서 우리 패밀리들 주식계좌 전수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뭐 직접 계좌를 확인한 건 아니고 대화로 풀어봤죠. 근데 다들 시침이 뚝 떼고 하나씩 푹푹 삭히고 있더군요. 뭔지도 아니고 큰일입니다. 삼성전자부터 저 바다 건너 차이나 전기차에 TQQQ, 테슬라까지 다양하더군요. 아쉽게도 안전제일 하시는 분은 딱 두 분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채권은 쏙 빼먹고 말이죠. 이유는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뭐 좋습니다. 인생 살아가는데 재미도 중요하죠. 어쩌면 즐기려고 돈 버는 건데 재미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추돌이 구독자님들의 니즈를 받아들여 이참에 화제의 종목들 안전제일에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큰 문제 없을 겁니다. 근데 이 종목들 중에 특히 TQQQ의 경우에는 영상 초창기부터 강조했죠. 레버리지 종목은 절대 장기 투자하는 거 아니라고. 근데 세토막 난 거 아직 들고 있더군요. 이미 시기를 놓쳤죠. 제가 지금 손절하라는 이야기도 못합니다. 여러분, 3분의 1 토막이 나면 이 상태에서 아무리 3배 레버리지라도 이론적으로 200%가 상승해야 본전입니다. 복리를 감안해도 150% 이상 올라야 본전 될까 말까죠. 자, 그럼 3배 레버리지니까 기초지수 50%만 오르면 된다고 생각하시죠? 현재 나스닥 지수 13,000에 50% 상승이면 2만을 찍어야 본전한다는 겁니다. 답이 있습니까? 언젠간 간다고요? 가야 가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수 2만 가도 이 상품은 비용으로 녹는 구조입니다. 이걸 아셔야죠. 하기야 여러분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연금술 같은 이론에 만취한 선무당들이 사람을 잡는 거죠. 이 무당들 지는 샀는지 안 샀는지도 모릅니다. 오직 조회수, 구독자 수만 올리면 끝이죠. 아주 쓰레기들입니다. TQQQ 무당 못지않게 이 선전하는 무당 또 하나 있죠. 바로 차이나 전기차 무당들. 다행히 TQQQ보다는 하락폭이 적지만 이 종목에는 고령층이 많이 물려 계셔서 더 걱정입니다. 이 선동무당들 영상 보면 특징이 하나 있죠. 이 종목 좋다, 뭐 저 종목 좋다 사라는 이야기는 있는데 가장 중요한 매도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이 매도 기준이 없다는 거죠. 앞으로 투자 컨텐츠 판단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부터 지난 일은 잊고 물려있으면 물려있는 대로, 아니면 한번 투자해 보고 싶으면 그에 맞는 대응책을 세워야겠죠. 그래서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안전제일 포트에 천연가스는 이 1배수짜리 대신 천연가스 ETN을 편입하고 추가로 타이거 전기차 한번 넣어서 검증해 보겠습니다. 근데 TQQQ는 국내 상장된 상품이 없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코덱스 나스닥 레버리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배와 3배 레버리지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기초지수는 같으니까 대응하는데 문제 없을 겁니다. 다만 이 3배 상품의 경우 그 비중을 적게 가져가는 게 좋겠죠. 예, 우리 목적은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나 이슈가 되는 종목들의 비중 조절 추세 투자를 적용해 검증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산 배분이라는 이 갑옷에 손절이라는 방패까지 갖춘 안전한 운영법이 있다면 해볼 것 다 해봐야죠. 예, 다 된 밥상에 숟가락 하나만 더 얹는 정도의 노력만 드리면 됩니다. 근데 주식 참 어렵죠. 그래서 말인데 주식 하지 마세요. 예, 안 하기만 해도 상위 10%입니다. 예, 이어서 운영 현황 계속 보겠습니다. 안전제일 운영 성과 2021년 9월부터입니다. 예, 투자원금 9천만원, 현재 평가금 9,208만원, 누적 평가 손익금 208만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중평균 수익률 플러스 5.3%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계좌 확인하시고요. 어제까지입니다. 예. 어제 결제 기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섹터별 자산 비중 현황. 상승의 37%, 하락의 0%, 횡보의 62%, 현금 1% 비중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기간 수익률 비교. 아파트 지수 마이너스 17.4%, 2월 1일 기준입니다. 종합주가지수 오늘까지 마이너스 18.5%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전제일 플러스 5.3%, MDD는 마이너스 5.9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비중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코덱스 레버리지 지난주 잔고 대비 6% 늘려서 전체 13% 가져가고 있습니다. 국채선물 10년 지난주 잔고 대비 2% 늘려서 전체 14% 가져가고 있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레버리지 지난주 잔고 대비 3% 늘려서 전체 14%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덱스 단기 채권 개별 증감 없이 전체 대비 30% 유지하고 있습니다. 200선물 인버스 보유잔고 없습니다. 원유선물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보유잔고 없습니다. 달러 선물 레버리지 보유잔고 없습니다.
미국채 울트라 30년 지난주 대비 7% 증가해서 16% 가져가고 있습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손절 있죠. 마이너스 58% 손절해서 전체 대비 2% 가져가고 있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신규로 1주 진입해서 관망 중입니다. 아직 의미 있는 비중 증가 없습니다. 고덱스 미국 나스닥 레버리지 개별 증감 지난주 잔고 대비 4% 늘려서 10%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신 천연가스 ETN, 이것도 신규로 한 종목 넣어서 관찰 중입니다. 비중 조절부는 없습니다. 안전제일 여기까지 하고 목요일날 일반 운영으로 찾아뵙겠습니다.